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게네사렛 호수, 곧 갈릴리 호수를 생업의 현장으로 삼아서 그곳에서 고기 잡고 있던 시몬 베드로와 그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을 주님은 당신의 제자로 삼으시죠. 이 이야기는 제가 참으로 사랑하는 성경 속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요. 이는 아마도 예수님과 시몬이 주고받는 그 대화 속에 제가 늘 위로와 많은 은혜를 받기 때문인 듯 싶습니다. 여러분, 본문 4절 말씀을 보실까요? 배에서 무리들을 다 가르치시고 난 후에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처럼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하신 첫 번째 말씀, 그 첫 마디는 매우 간명합니다. 깊은 데로 가라. 그물을 내려라. 고기를 잡으라. 오직 세 개의 명령형 동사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깊은 데로 가라, 그물을 내려라, 고기를 잡아라. 그러면 왜 주님은 그곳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그날 처음 만난 시몬에게, 베드로에게 그와 같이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것일까요? 이어지는 대답을 보면 왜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나사 그에게 처음으로 말씀하실 때에 그와 같이 말씀하셨는지를 우리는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대답을 한번 보시죠. 본문 5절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자, 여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정보 하나를 얻습니다. 시몬과 야고보와 요한이 밤이 새도록 그물질을 하면서 애를 썼지만 실은 잡은 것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들은 빈손, 빈 그물이었다는 겁니다. 이를 다 헤아려 하셨기에 주님은 그들에게 어떤 인사나 안부를 물으시는 대신에 그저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그 어떤 미사 요구도 없죠. 쓸데없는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저 그들에게 그와 같이 말씀하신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면 살면서 우리도 빈 그물과 같은 인생의 때를 만날 때가 있죠.
다른 이들은 이런저런 축복을 받았노라 간증할 때 마치 나는 빈손 빈그물인 것 같아서 초라해질 때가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 큰 축복을 받고 살지만 때때로 나만 주님의 축복 속에서 소외된 사람처럼 느껴져서 서러운 마음이 들 때도 있죠. 밤이 새도록 수고하여도 결실 하나 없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서 나 스스로가 비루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위안을 삼는 것은 바로 그러한 때에 빈손 빈 그물인 것 같은 바로 그러한 때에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사실입니다. 빈 그물과 같은 인생의 때를 살고 있다는 것은 곧 주님이 찾아오실 날이 머지 않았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마치 밤이 새도록 빈 그물만 길어올린 시몬을 이튿날 주님께서 찾아오신 것처럼 말이죠. 깊은 데로 가라, 그물을 내려라, 그리고 고기를 잡으라. 불현듯 주님은 우리를 찾아와서 이렇게 요청하실 것입니다. 나를 믿고 내 말대로 저 깊은 데로 가보라. 그래서 거기서 그물을 한번 내려봐라 말이죠. 주님의 이와 같은 요청에 우리는 오늘 말씀 속 시몬처럼 응답해야 합니다. 여러분, 시몬이 어떻게 합니까? 오직 내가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이처럼 주님 말씀에 의지하는 일, 그래서 그분 말씀대로 행하는 일이 참으로 중요한 것이죠. 주님, 당신 말씀 믿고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 내리겠습니다 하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이 두 개의 시너지를 생각을 꼭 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 그 상실의 때에 그 마음이 참으로 괴롭고 어려운 밤이 새도록 수고하여도 빈손 빈그물인 것 같은 그때에 찾아오시는 겁니다. 찾아오셔서 깊은 데로 가라, 그물을 내려라, 고기를 잡으라 말씀하시지만 그 말씀에 응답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시몬 베드로 응답하죠. 주님 말씀에 의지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 예수님과 시몬의 그 문답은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 것입니까? 저는 오늘 이 새벽에 여기 모여있는 우리들이 모두 그 말씀 속 시몬과 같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모두가 시몬과 같은 거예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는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이 새벽에 주님의 성소 그 깊은 자리에 기도의 그물을 내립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우리가 기도의 그물을 내릴 때 마치 수많은 고기를 길어 올리듯이 우리 모두는 응답의 역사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놀라운 은총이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